네, 여보세요.
네, 저예요. 우리 회장님 어떻게 꺼내줄 거예요? 아, 왜 가타부타 말이 없어?
야, 지금 내가 잡혀 들어가게 생겼는데 너네 회장 꺼내달라는 게 지금 말이 되냐? 이거 완전 물색 없는 기집애네 이거.
이봐요.
이봐요 뭐 임마! 야, 내가 지금 너한테 마지막으로 얘기하겠는데 이자 제한법 그거 내 약속한 대로 내가 다 처리해 줄 테니까 다시는 나한테 전화하지 마. 어? 나 이거 번호 바꿀 거야. 한 번만 더 전화하면은 내가 진짜 너 갈아 마셔버린다. 알겠어? 끊어.
야, 김남아! 야, 김남아!
언니 보고 인사도 안 하네, 우리 막내.
여긴 어쩐 일이야?
회사를 내가 왜 왔겠니? 출근한 거지. 이게 왜 아직도 여기 있어? 지우란 지가 언젠데. 놔. 놔 빨리.
언니, 아직 후자 언니.
놓으라니까? 막내야.
형 확정된 거 아니니까 조금만.
우리 막내가 언제부터 언니 말을 안 들어 처먹고. 막내야. 막내야. 귀남아! 조만간 주주총회 열릴 거고 거기서 내가 회장 될 거야. 다 그렇게 쇼부 봤어, 아저씨들이랑. 그러니까 우리 막내도 있지. 언니 말 듣자. 알았지? 사랑하는 막내야.